차라리 그냥 이제 제가 나온지도 모르는 그런 통편집이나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저 국민가수 떨어졌어요. 집에 와서 한 3일 정도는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요. 그래서 그냥 울기만 했어요. 하트 12개 받고 이제 짐 싸서 집에 왔어요.
원탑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3회에서는 본격적인 본선 무대가 펼쳐졌는데요. 1회 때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안율군이 이번 3회 방송 때 보이지 않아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려했던 바가 현실이 되고 말았는데요. 안율군은 지난 마스터 예심에서 실수 없이 성인들보다 더 진한 감성으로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지만 12개의 하트로 올 하트를 받지 못해 본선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너무나도 아쉬운 상황인데요. 또한 탈락인지 본선 진출인지 정확히 한 명씩 명단을 방송에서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안율군의 행방에 대해 더욱더 궁금증이 더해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안율군이 이번 결과에 따른 심경 고백을 남겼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결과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저 하트 12개 받고 이제 짐 싸서 집에 왔어요. 국민가수 떨어졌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이제 제가 나온지도 모르는 그런 통편집이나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집에 와서 한 3일 정도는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요. 그래서 그냥 울기만 했어요. 방송이 되자마자 막 응원의 댓글들이 막 오는 거예요. 그때 쌓여있던 마음들이 싹 풀려나기 <laughs> 시작했어요. 그래서 엄청 위로를 받고 또 열심히 노력하고 꿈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laughs> 감사하고요. 또 제가 앞으로도 응원의 힘을 받아서 그리고 저의 롤모델인 임영웅 형처럼 되고 싶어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응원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등부 다음 참가자를 만나봅니다. 안율군입니다.
이미 다른 트로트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 이미 나와가지고 준결승까지인가 이미 진출했죠.
청소년. 어머 어머.
나와주십시오.
얘 너무 유명하네요.
인천 숭의초등학교 다니는 5학년 12살 안율입니다.
아유, 야, 바르다 발러.
안녕하세요. 인천 말고 이제 대한민국 국민 가수가 되고 싶은
뭐 이렇게 침착해. 뭐 이렇게 침착해, 애가.
음악 주세요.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야, 소름 돋아. 야, 소름 돋아.
그땐 왜 그랬을까. 바람이 부네요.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마음엔 나도 모를 서러움이 가득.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내려놓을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그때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 그땐 왜 그랬을까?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비브라토 되게 지영이 누나처럼 넣지 않니?
아.
가수 같다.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같아요. 가수.
지금 공연이야, 공연. 가수야. 와, 너무 잘한다.
그땐 왜 그랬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
왜 몰랐을까가 미쳤다.
사랑 이별이 숨어 있는지
기절한다 진짜. 기절한다 진짜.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봐요.
야, 진짜.
안율군의 무대였습니다. 자, 안율군이 받은 하트의 개수는 12개입니다. 아, 한 개가 부족하네요. 잘했습니다. 일단 예비 합격자로 우리 안율군. 아, 올하트가 나올 수 있었는데.
두 개야?
안 들어왔습니다. 하나가 부족합니다.
별 3개.
예비 합격자로 우리 안율군. 예.
야,
예.
무조건 별 3개 이거.
일단 예비 합격.
트로트를 정말 잘하는 친구거든요.
아, 그래?
뭔가 노래를 본인만의 색깔로 가져가는 능력이 아직 조금 부족한가라는 생각. 목소리를 따라하는 듯한.
맞아, 그거야. 느껴졌어.
유리가
서 있을 때, 서 있을 때, 서 계실 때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네.
힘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았다라는.
원래 떨리면 이 바닥으로 잡거든요. 이거 진짜 쉽지 않은 거거든요. 이거는 거의 뭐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쓰는 거기 때문에.
아이고. 진짜네.
힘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았다라는.
아, 이 친구 보통 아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안율 군이 다른 장르 하는 걸 빨리 들어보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항상 받는 지적을 내가 지금 유리한테 해야 돼.
아오.
그리고 가사 이해하는 깊이도 너무 좋은데 과한 거보다 좀 모자란 게 낫다. 좀 빼야 돼. 비브라토 폭도 너무 좋고 그리고 그 울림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감정을 조금 빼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래요.
너무 울면 듣는 사람이 울 기회를 놓친다.
하트 12개로 예비 합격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빠 잘했어.